여러분 반갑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 김동연입니다. 이항진 여주시장 후보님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고향이 충북 음성이어서 여주 바로 옆에 있고 늘 고향을 갈 때마다 여주를 지나갑니다. 어렸을 때부터 이곳 여주는 제 고향을 가는 늘 거쳐가는 곳이었습니다. 그래서 더욱 반갑습니다. 우리 이항진 후보님께서는 여주시장으로 일하시면서 우리 시민의 삶을 크게 개선시키고 여주를 발전시키셨습니다. 전국에서 처음으로 실시한 현장 피씨알 검사는 대표적인 성과입니다. 그 외에도 여주 발전을 위해 참으로 다양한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. 멀리 보는 생각과 함께 현안을 꿰뚫어 보는 눈을 갖고 실천력을 겸비한 우리 이항진 후보님께서 앞으로도 더 큰 역할을 하시리라 믿습니다. 우리 여주에는 일관성 그리고 연속성이 필요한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우리 이항진 후보님과 함께 길동무가 돼서 또 동지가 돼서 여주 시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. 우리 이항진 후보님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개소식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